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경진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의 첫 번째 역할은 우리 동네를 잘 살게 하는 것입니다.
광주가 인공지능의 메카로 태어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국회 예결위 위원으로 활동하며 사전기획예산 십억 원을 따내 광주 에이아이 집적단지 조성 사업에 첫 물꼬를 텄습니다. 국무총리와 경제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 과기정통부 장차관을 비롯해 수많은 분들을 만나 광주 에이아이 사업의 필요성과 시급성을 설득했습니다. 그 결과 오 년간 총 사천억여 원의 투자비를 따냈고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으로 지정되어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광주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속의 인공지능의 중심지로 거듭날 것입니다.
네, 첨단 삼 지구에 어, 국내 외에 많은 대기업들, 그다음에 기업들이 연구소를 이곳에 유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연구자들이 이곳에 와서 같이 일하고 연구하는 그런 곳이 될 수 있을 거로 생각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일자리를 없앤다, 빼앗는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오히려 인공지능이 창업을 만들고 일자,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것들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단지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을 대표하는 최고의 대학, 전남대학교 공대에 대규모 국비가 지원됩니다. 지난해 전남대가 공학 분야 선도연구센터로 지정된 데 이어 올해 융합보안대학원으로 선정되면서 정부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호남 지역 미래 산업인 친환경 에너지와 인공지능 등 융합 분야에서 전남대의 역할이 더욱 확대됩니다. 또한 전남대 디지털 도서관 건립과 민주인권길 조성 사업을 연달아 유치하며 김경진이 전남대의 오랜 숙원 사업들을 해결했습니다. 광주가 낳은 자랑스런 아들 김경진, 전남대와 함께 성장합니다. 전국 칠만 이천여 명의 헌신적 모금으로 설립된 조선대학교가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과기정통부가 지원하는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으로 선정되면서 조선대학교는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창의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성장했습니다. 아이티 융합교육을 시작으로 조선대가 호남을 넘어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조선대학교와 함께 칠만 이천여 명 설립자들의 숭고한 뜻을 김경진이 이어갑니다. 김경진과 대한민국 최고의 과학기술 요람인 광주과학기술원이 함께합니다. 국가 전략 프로젝트인 초미세먼지 연구과제에 지스트가 선정되어 관계부처 합동대응 전략을 수립하게 됩니다. 산학협력연구관이 건립되어 지스트가 가진 고급 과학기술 인력과 융합연구시설을 산업체와 연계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지스트와 함께 김경진이 다시 한번 광주 시민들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느린 기차라는 오명을 가지고 있는 경전선 고속화 사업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그 결과 경전선 고속화 사업의 마중물인 기본계획 수립 용역비 십억 원을 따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과 영호남 상생을 위한 경전선 사업에 힘을 실어주십시오. 김경진이 반드시 경전선 고속화 사업 이뤄내겠습니다. 광주의 아들 김경진이 광주의 산업지도를 완전히 바꾸겠습니다. 사랑해요 광주. 응원해요 김경진.